Food All Naver Band에 접속해 보시면은 저 여러분들이 꼭 좀 읽어보시면 좋겠다 하는 이런 어떤 자료들, 내용들을 올리고 있습니다. 꼭 읽어보시면 좋겠다. 뭐 이 사진은 제가 직접 산에 등산하면서 찍은 사진이에요. 여기에 사진 속 주인공이 뭡니까? 한번 물었어요. 보입니까? 자, 개구리 비슷하지요. 뭡니까? 예, 두꺼비 모르시는 분 많지요. 두꺼비입니다. 두꺼비 보기가 쉽지가 않아요. 사실은요. 그 다음 여기, 여기에 숨은 그림이 있습니다. 자, 확대를 해볼까요? 확대를 해볼게요. 노랑 색깔을 띤 무엇이 올라오고 있죠. 보입니까? 무엇일까요? 이걸 이제 제가 숨은 그림 찾기 그러면서 올렸더니, 페이스북에 올렸더니 산삼밭이네요. <laughs> 산삼같이 보입니까? 산삼 비슷한 이 잎은 환삼이라고 그래요. 환삼덩굴입니다. <laughs> 산삼도 아니고 환삼도 아닙니다. 그러면서 노랑 색깔인데 뭐 나중에 크면은 달라집니다. 버섯입니다. 영지버섯입니다. 진시황, 진시황제가 불로초를 찾고 찾아가지고 찾았다는 것이 뭡니까? 영지버섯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영지. 자, 오. 자, 그 다음 또 나오는 것이 활성산소 많이 만들어진다. 활성산소를 몸에 자, 활성산소가 많이 남아 있으면은 활성산소가 굉장히 반응성이 강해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세포도 공격을 해버립니다. 핵까지 공격할 수도 있다면은 끔찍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 다음 어디로 갈 것인가 크크. 자, 이 내용이 참 재밌었어. 한번 여러분들하고 한번 읽어보고 가자. 자, ice breaking time입니다. 자, 정년 퇴임한 지 몇 개월 되지 않은 한 교수가 방송에 출연할 일이 생겨서 방송국에 갔는데 낯선 분위기에 눌려 두리번거리며 수위 아저씨에게 다가갔는데 말도 꺼내기 전에 수위가 다짜고짜 어디서 왔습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년 퇴직해서 소속이 없어진 그분은 당황한 나머지 집에서 왔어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바탕 웃은 적이 있는데, 그런데 또 다른 한 교수님이 방송국에서 똑같은 경우를 당했어요. 그런데 성격이 대찬 그분은 수위에게 이렇게 호통을 쳤습니다. 여보시오, 어디서 왔냐고 묻지 말고 어디로 갈 것인지 물어보시오. 나는 방송국 프로에서 출연해달라고 해서 왔소. 마침 그 프로그램 진행자인 제자가 멀리서 보고 달려와 교수님을 모시며 그 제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역시 우리 교수님 말씀은 다 철학이에요. 어디서 왔냐고 묻지 말고 어디로 가느냐, 어디로 갈 것인지 물어라. 우리 인생도 어디에서 왔냐 보다는 어디로 갈 것인지가 더 중요한 게 아니겠느냐. 경기도 파주시에 있는 반구정에 황희정승이 팔십칠 세의 관직에서 물러나 돌아가시기 전까지 삼 년 동안 갈매기를 벗하며 여생을 보냈다는 유적지가 있습니다. 그곳 기념관에 황희정승의 유명한 이야기가 소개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김종서 장군과 관련된 일화가 커다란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자, 김종서 장군은 일찍부터 용맹을 떨친 호랑이 같은 장수여서 아무래도 좀 겸손함이 부족한 것 같아서 중신회의에서 삐딱하게 앉아 있었다는 <laughs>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모습을 황희정승이 보니까 그야말로 이 참 가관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황희정승이 아래 사람을 불러서 이렇게 말했답니다.
저 김장군께서 앉아 계신 모습이 삐딱한 걸 보니 의자가 삐뚤어진 모양이다. 그러니까 빨리 가서 반듯하게 고쳐드리고 오너라. 자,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그 말에 김종서 장군이 깜짝 놀라서 자세를 고쳐 앉았다, 고쳐 앉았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가끔 김 장군의 잘못을 따끔하게 지적하자 한 중신이 유독 김 장군에게 더 엄격한 이유가 뭡니까? 라고 황희정승에게 물었습니다. 묻고 나니까 김 장군은 앞으로 나라의 큰 일을 맡아서 하실 분이기 때문이요. 혹시 그 장군의 훌륭한 능력을 작은 결점 때문에 그르칠까 염려되어 그러오. 이렇게 답을 했답니다. 자, 황희정승은 그때 벌써 김종서 장군이 어떤 인물인지 알아보고 어디로 갈지를 생각하고 가르쳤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자신은 늙어서 물러날 것이고 이제 다음 세대가 대를 이어갈 것이기 때문에 미래를 내다보고 삐딱하게 앉았는 김종서 장군 있는데 노골적으로 꾸중은 못하고 그 의자가 아마 많이 삐뚤어졌는 것 같다. 이렇게 미래를 좀 내다보고 훈육을 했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남에게 지적받고 훈육받기 참 싫어하죠. 그렇죠. 딱 보면은 삭수가 노랗다 이런 얘기를 듣는 경우가 있죠. 문제는 삭수가 노랗더라도 훈육을 해서 뭔가 바로 세워질 수 있는 사람이면은 김종서 장군 자기가 삐딱하게 앉았는 거 의자가 잘못됐다 그러면 딱 지적하더라도 몸을 바로 세우잖아요. 그렇죠. 계속 삐딱하게 갈 정도 같으면은 얘기할 필요도 없는 사람일 거예요. 사람, 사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결국에는 사람이 모든 걸 일을 할 수도 있고 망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경영에서도 항상 보면은 뭡니까? 지속 가능 경영, 지속 불가능한 조직 많습니다. 어떻게 할 때 망하느냐? 망하는 길이 뭔 길이 있겠느냐? 지속 가능하려고 그러면 망하는 길을 갖다가 피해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깊이 좀 생각하시고 생각하셨으면 좋겠다. 그 다음, 이 시간에 하루 열량 팔십 퍼센트 먹으면은 체중 증가를 어느 정도 막을 수가 있다. 자, 언제? 쉽게 얘기하면은 먹고 에너지로 사용되고 남아있는 에너지는 결국에는 비만 지방으로 가잖아. 그러니까 밤에 야식 시켜 먹고 이거 하지 말고 몇 시 전까지 하루 소비될 에너지 필요량 팔십 퍼센트 이상을 먹고 그렇게 에너지 남겨가지고 지방으로 저축하지 마라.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한국이 젊은 대장암 환자가 세계 일 위가 됐어요. 원인이 뭘까? 원인이 있다 얘기예요. 먹는 거 관련돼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그 다음 많은 미국 대학이 지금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럼 한국은 안 사라지냐? 한국은 더 빨리 사라지겠죠. 그 다음 또 문제 일으키는 아스파탐, 설탕 대용으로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맞죠? 이거 지금 반, 발암 가능 물질로 지금 발암, 발암, 발암 물질 일, 일 급, 일 그룹, 그 다음에 이 에이, 이 비 이렇게 할 때 이 비 그룹으로 아마 곧 지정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방금 얘기 우리가 보셨는 자, 이미지. 자, 이미지 보시고 자, 이 과제를 좀 하고 갑시다. 자, 뭐냐면은 이백이십 문항의 영양사 국시 문항, 자, 일 교시, 이 교시 나눴습니다. 일 교시 영양학 생화학 육십 문항 중에 내, 내가 한 몇 문제 정도는 목표로 잡고 공부하겠다. 각각 합계 이백이십 문항 중에 합격권에 들려면은 백사십사입니까? 육, 이, 육, 십이, 이, 육, 십이, 백사십사 문항 이상 과락 사십 퍼센트 밑으로 내려가는 과락 없이, 자, 요 부분을, 요 부분을 계획을 세워서 지금 바로 쪽지로 보내주세요. 그 다음 동영상 보셨으니까 이게 일 번인지 이 번인지 앞으로 가는지 뒤로 가는지, 일 번 앞으로, 이 번 뒤로 가는, 그 다음 기타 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기록해 주세요. 기록해 주세요.
자, ice breaking 이것으로 마칠게요.